그동안 팬분들이 그 주방에서 많이 쓰셨던 것 같은데요. 뭐 임영웅 씨가 청정원 간장 모델을 했는데 고추장, 된장까지 연쇄적으로 잘 팔렸다고 합니다. 그 임영웅 씨 소속사가 다음에는 뭐 임영웅 씨 광고 모델료 더 올려달라고 해야겠습니다. 반대로 그 간장업계 일 위였던 그 샘표는 뭐 오히려 그 점유율이 좀 떨어진 것 같은데요. 연예계 쪽에서는 그 임영웅 씨 싫어하시는 분들이 원래 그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. 샘표 광고 담당자 무척 그 임영웅 씨가 신경 쓰일 것 같습니다. 그 샘표는 점유율이 내려가고 청정원 간장은 또 점유율이 올라가고 있는데 그 뒤에도 나오게 있지만요. 업계에선 그 장류 같은 것은 그 유통기한이 좀 길고요. 한번 선택한 제품을 잘 바꾸지 않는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향후가 더 걱정일 것 같은데요. 거기다가 임영웅 씨가 간장 모델을 했기 때문에 간장만 이게 경쟁을 했어야 되는데 고추장 된장이 청정원은 그 동반 상승했다고 하니까요. 뭐 통계로 나온 건데 아무튼 이런 현상이 있었습니다. 임영웅 씨 때문에 경쟁사 속 터지게 생겼습니다. 뭐 이런 표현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. 임영웅 그 마케팅이 통했네. 청정원 간장, 고추장, 된장 모두 잘 팔렸다. 뭐 어제 오후에 머니투데이에 나왔던 기사 제목입니다. 아, 뉴종편티비도 임영웅 씨가 간장 광고 관련 뭐 이야기를 몇 번 드렸던 것 같은데요. 뭐 임영웅 씨 관련 주요 기사가 좀 많이 안 보여서 대상, 청정원, 간장 이야기, 뭐 기사 중요한 내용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올해 일에서 삼 분기 대상 그 장류 점유율 전년 동기 대비 이에서 사 포인트 동시 상승, 대상 청정원 브랜드 간장의 레벨업, 뭐 햇살 담은 광고 캠페인, 중장년층의 인지도가 높은 가수 임영웅을 브랜드 모델로 발탁한 이후 판매량이 증가했다고 합니다. 뭐 증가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자, 종합식품기업 대상이 인기가수 임영웅 씨를 간장 브랜드 모델로 발탁한 효과를 뭐 톡톡히 봤다고 기사가 나왔습니다. 그 임영웅 씨가 홍보한 햇살 담은 간장 제품 외에도 청정원 브랜드로 판매 중인 또 고추장, 된장 판매 점유율도 동시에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뭐 장류의 그 주 소비층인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 대상 마케팅이 뭐 효과를 거뒀다는 분석이 나왔는데요. 삼십 일 식품산업통계정보 소매점 판매 그 통계에 따르면 올해 일에서 삼 분기 대상의 간장, 고추장, 된장 판매 점유율은 전년 대비 이에서 한 사 포인트 동반 상승했다고 합니다.
아, 샘표가 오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을 차지한 간장 시장에서 올해 들어 그 점유율이 상승한 브랜드는 이 대상뿐이라고 하는데요. 올 같은 기간 그 샘표의 판매 점유율이 오십팔 퍼센트에서 오십육 점 이사 퍼센트로 일 점 칠육 포인트가 하락했다고 합니다. 뭐 임영웅 씨가 광고 모델로 있는 대상 그 청정원 간장의 그 영향인 것 같은데요. 대상이 간장 이랜드 브랜드 점유율을 일부 흡수한 셈입니다. 기존 일 등하는 브랜드 광고 담당자들 뭐 스트레스 좀 받을 것 같습니다. 뭐 사실 광고 시장도 치열해서 이쪽 업체에서 뭐 아무개 스타를 광고 모델로 세우면 또 반대편에서는 다른 스타로 이 차별화된 전략을 세우는 경우가 많은데요. 기존 일 등하는 브랜드 광고 담당자 입장에서는 청정원의 임영웅 씨를 대체할 만한 경쟁 스타가 마땅치 않아서 뭐 아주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. 기사 내용 이어서 보면요. 대상 관계자는 햇살 담은 간장 모델로 가수 그 임영웅을 발탁한 이후 제품 판매액이 전년 대비 약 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. 약 십 퍼센트가 늘어났군요. 뭐 아시다시피 팬클럽 게시판에서는 그 임영웅 씨가 청정원 그 간장 광고 모델을 한다고 한 다음부터 뭐 팬들 사이에서 등신대 포함 뭐 집에 영웅님을 모셔왔어요. 한 병 사던 간장을 몇 병 샀어요. 뭐 어느 동네에는 간장이 없네요. 뭐 임영웅 씨 광고 모델 효과를 뭐 충분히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. 같은 기간 대상은 고추장 판매 점유율이 삼십오 점 칠삼 퍼센트에서 삼십구 점 삼팔 퍼센트로, 된장 판매 점유율은 이십일 점 공이 퍼센트에서 이십일 점 오이 퍼센트로 각각 삼 점 육오 포인트, 영 점 오 포인트 상승을 했습니다. 고추장 된장 판매 일 위인 씨제이 제일제당의 점유율은 오히려 하락을 했습니다. 업계에서 장류는 유통기한이 길고 한번 선택한 제품을 잘 바꾸지 않는 특성이 있어 이처럼 그 단일 회사의 판매 점유율이 동반 상승하는 것은 뭐 이례적이란 평가가 나옵니다. 이 때문에 그 장류 주 소비층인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에게 인지도가 높은 가수 임영웅을 제품 모델로 발탁한 효과가 뭐 나타났다는 분석이 있습니다. 주 고객층으로부터 인지도가 높아져 뭐 브랜드 이미지가 개선되고 주목받는 브랜드가 됐다는 의미입니다. 뭐 간장 모델을 했지만 고추장, 된장 뭐 다 올랐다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자, 임영웅을 모델로 발탁한 이후 온라인에서 대상 장류 브랜드 청정원 검색량도 뭐 대폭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 여론조사 기관에 따르면 올해 삼 분기 대상 청정원 브랜드 노출 정보량은 그 오천백사십 건으로 전년 동기 대비 또 두 배 이상 늘어났다고 하네요. 자, 같은 기간 샘표, 씨제이제일제당 등 여섯 개 인기 장류 브랜드 중 관심도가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. 뭐 임영웅 씨 팬들로 추정되는 유저들의 그 포스팅이 대폭 증가했다는 설명입니다. 한편 대상 외에도 본죽 등 가수 임영웅을 모델로 발탁한 업체는 굿즈 증정 프로모션 등으로 홍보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다. 뭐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. 자, 이에 따라 앞으로도 장류, 건강기능식품 등 중장년층 수요가 많은 제품은 해당 수요층에 인지도가 높은 모델을 발탁하는 타깃 마케팅 전략을 강화할 전망이다. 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. 앞서 유종편티비도 임영웅 씨 차기 광고 무엇이 좋을까 뭐 이런 뉴종편TV 영상에 뭐 팬분들이 금융 광고, 요구르트 광고, 단백질 식품 광고, 뭐 라면 광고 등이 언급이 되었습니다. 특히 라면 광고에 대해서는 임영웅 씨가 광고 모델을 하면 해당 라면을 많이 먹어야 하기 때문에 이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조금 걱정된다, 이런 말씀을 하시는 팬분도 계셨습니다. 모델 효과가 확실하군요. 자, 임영웅 씨 광고 모델 효과 음원 순위처럼 뭐 통계화된 수치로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대형 광고 모델을 쓰고 있는 회사들, 임영웅 씨를 앞으로 더 관심 있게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광고 관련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